안녕, 오랜만이에요. 팁숨이에요. 아우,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어요. 미안해요. <laughs> 자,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꿀팁 바로 무엇일까요? 이제 다 한 것 같은데 뭐가 더 있을까? No! 아직 많은 꿀팁이 남아있으니까요. 좋아요랑 구독도 부탁드릴게요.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는요, 매운맛을 빨리 진정시키는 거예요. 이 손바닥으로 딱 때려가지고 요 매운맛이 아니라 입속에 매운 음식을 먹어서 생기는 매운맛. 예, 요겁니다. 자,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? 저는 매운 걸 먹었으면 진짜 매워가지고 너무 급할 땐 물만 먹거든요. 근데 물만 먹으면은 더 매워. 아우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하다가 제가 팁을 가져왔습니다. 자, 집중! 제가 뭘 가져왔을까요? 첫 번째, 바로 우유예요. 이 우유, 이 우유 속에는 카제인이란 성분이 있는데요. 이 카제인이 캡사이신, 그 매운맛을 분해해서 우리 입속이 불타오르네 방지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매운 음식을 먹었을 때 바로 물 한 잔을 벌컥벌컥 마시기보다는 이 우유 한 컵이면 만사 오케이! 두 번째, 모두들 아침, 점심, 저녁 다 챙겨 드시죠? 바로 밥입니다. 빵이나 밥 같은 탄수화물 식품이 매운맛을 흡수해서 우리 입이 불타는 것을 조금이나마 중화시켜준다고 합니다. 꿀팁! 인정! Yes! 세 번째, 바로 설탕입니다. 왜 설탕이 왜일까? 달아서인가? 자, 설탕을 한 스푼 입에 머금고 있으면요, 이 단맛이 매운맛을 싹싹 감돌면서 매운맛을 확 사라지게 해준다네요. 어때요? 꿀팁 인정! 네 번째, 이 꿀입니다. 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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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, 팁스미, 꿀, 꿀. 죄송합니다. 자, 이 꿀은요, 과연 왜일까요? 자, 설탕의 단맛보다는 이 꿀의 단맛이 더 부드럽죠? 이 식감, 쫀득쫀득한 식감도 무시할 수가 없어요. 자, 이 부드러운 꿀이 입안을 맴돌면서 슬쩍슬쩍 옮겨가면 매운맛이 쓱 사라지고, 매운맛 때문에 입술이 퉁퉁퉁퉁 부풀었다! 이 꿀을 한번 쑥쑥 발라주면은 오케이입니다. 이 네 가지 방법 이외에도 바나나, 아보카도, 각종 과일들 먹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. 저 같으면 설탕 말고 과일을 먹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게 도움이 되셨습니까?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. 안녕! 팁스미!